곰브리치 세계사 에른스트 곰브리치. 1. 옛날 옛적에. 모든 이야기는 옛날 옛적에란 말로 시작한다. 우리가 읽게 될 이야기도 옛날 이야기다. 옛날 옛적이란 것이 과연 끝이 있을까? 마음을 진정시키고 생각해보면 할아버지 앞에 할아버지가 있게 마련이다. 이것은 바닥 없는 우물과 같다. 기억도 그렇다. 우리는 과거를 비추는 데 기억을 활용한다. 우리 자신의 과거를 기억에 불러내고 다음은 어른들에게 질문하고 그 다음은 여러 사람의 편지를 읽는다. 이렇게 우리는 과거 일을 알아낸다. 문서보관소가 있다. 이곳에는 수백 년 전에 쓰인 편지들이 있다. 태초 수십억 년 전에는 동물이 없었다. 더 거슬러 가면 식물도 없었다. 지구는 텅 비어 있었다. 옛날 옛적에 그렇게 먼 옛날을 내려다보고 있으려니 현기증이 난다. 인간에게 돌아오자. 옛날 옛적만을 되뇌면서 바닥 없는 우물로 빠져들지 않도록 이런 물음을 던져보자. 잠깐, 언제적 일이라고? 그리고 이런 물음도 던져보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언제, 어떻게 해서, 이 두 가지 물음은 결국 역사에 대한 물음이다. 여기서 역사란 어떤 개별 사건의 발생이나 경과가 아닌 인간 전체의 역사를 뜻한다. 이 역사상 위대한 발명가들, 독일의 하이델베르크에는 사람들이 깊은 구덩이를 판 적이 있다. 뼈 하나가 발견되었다. 사람의 아래턱뼈다. 독일의 네안데르탈이란 곳에서도 두개골이 하나 발견됐다. 이 두개골은 흥미롭다. 요즘 사람들의 두개골과 다르게 생겼다. 눈썹 위가 튀어나와 이마가 거의 없었다. 이들에 대한 얘기는 선사시대의 얘기다. 모든 것이 언제적 일인지 알 수 없다. 그렇지만 흔히 원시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에 관해 몇 가지는 알려져 있다. 본격적 역사시대에도 그렇지만 당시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다 갖고 있었다.
이런저런 도구를 발명한 원시인들이 있었다. 동물은 도구를 모른다. 도구를 사용하는 건 인간뿐이다. 혈거인들은 언어를 발견했다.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동물도 아프면 소리 지른다. 하지만 동물의 소리는 언어가 아니다. 동굴에 살던 원시인은 언어를 사용한 최초의 존재들이다. 이 사람들의 발명품은 그것뿐 아니다. 원시인은 그림을 그리고 조각을 했다. 빙하기가 수만 년 지속된 것은 원시인들에게 다행이었다. 동굴 안에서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졌다. 사고 능력이 부족한 원시인들이 모든 걸 발명할 수 있었던 것은 빙하기 덕이다. 하지만 지구는 따뜻해졌고 여름에는 산꼭대기에만 얼음이 남았다. 천막을 세우고 야생동물을 길들였다. 북유럽의 라플란드 사람처럼 가축을 이끌고 떠돌아다녔다. 이후 진흙을 불에 구워 토기를 만들게 되었다. 신석기 시대에는 더 이상 동물 그림은 그리지 않았다. 신석기가 끝날 무렵 약 6,000년 전인 기원전 4,000년경에는 편리한 방법으로, 즉 금속을 이용한 방법으로 도구를 만들었다. 원시인은 구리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주석을 섞어서 청동을 만들었다. 원시인들은 통나무를 파서 만든 배를 타고 수상가옥으로 노를 저어갔다. 짐승의 가죽을 두른 이들은 산에서 파낸 소금이나 곡식을 날랐다. 말을 하거나 곡식으로 만든 음식을 먹거나 도구를 사용하거나 불을 쬐 때면 이 원시인들을 기억해보자. 위대한 발명가였던 이들에게 감사하자. 3. 나일 강변의 나라. 역사시대에 대해 알아보자. 지금으로부터 5,000년 전인 기원전 3100년경 이집트의 한 왕이 살았다. 메네스. 이집트로 가는 길을 알고 싶으면 제비에게 물어봐야 할 것이다. 아프리카는 덥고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이어서 식물이 자라지 않는 사막이 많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을 찬양했다. 나일강 덕분에 막강한 나라가 되었기 때문이다. 왕들은 파라오라 불리웠다. 메네스의 후손으로 기원전 2500년경 이집트를 다스렸던 쿠푸 왕은 백성을 시켜 자기 무덤을 짓게 했다. 거대한 무덤을 세웠다. 쿠푸 왕의 피라미드이다. 당신은 왜 파라오가 거대한 무덤을 짓게 했는지 모를 것이다. 이것은 고대 이집트 종교와 관계가 있다. 오시리스 신이나 이시스가 있다. 이집트인들에 의하면 태양 역시 하나의 신으로 그 이름은 아몬이다. 지하세계를 다스리는 신은 자칼처럼 생긴 아누비스. 모든 파라오는 태양신의 아들이라 생각되었다. 이집트인들은 5층짜리 건물 높이의 신상들을 세웠고 신전들을 지었다. 뾰족한 기둥을 세웠는데 오벨리스크다. 이집트 종교는 많은 동물을 신성시했는데 고양이도 그 중에 하나이다. 사자의 몸과 사람의 머리를 가진 스핑크스는 막강한 신이었다. 스핑크스는 피라미드 옆에 있는데 규모는 신전 한 채를 능가한다. 이집트인의 종교는 기묘한데 중요한 것은 영혼과 몸에 관한 믿음이다. 죽은 사람의 영혼은 몸을 떠나지만 나중에 다시 몸을 필요로 하게 된다. 그래서 죽은 사람의 몸이 썩으면 영혼도 존재할 수 없다고 믿었다. 그래서 이집트인들은 미라로 인간을 썩지 않게 하였다. 다른 왕들과 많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미라는 무덤 속에서 발견되었다. 무덤 안에는 많은 물건들이 비치되었다. 거대한 규모의 석상과 그림에서는 이집트인의 생활이 보인다. 현실에서는 앞뒤에 걸쳐있는 사건이나 사물이 그림들에서는 병렬적으로 묘사되어 있다. 귀족들의 무덤에서는 외국 사절단이 귀한 선물을 들고 찾아오는 그림 등이 있다.
무덤에는 다채로운 그림만 있는 게 아니다. 아주 작은 그림들이 상하 좌우로 이어져 있다. 이것은 상형 문자 히에로글리피, 영어로는 하이어로글리프라 한다. 성스러운 기호이다. 상형 문자로 소통을 했다. 당신도 오시리스 신의 이름을 상형 문자로 쓸 수 있다. 오늘날의 모든 상형 문자가 해독되었다. 3000년의 세월 동안 이집트인이 엄격한 전통에 저항한 것은 두 번뿐이다. 첫 번째는 쿠푸 왕이 사망한 직후인 기원전 2100년경으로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 모든 것을 바꾸려 했다. 파라오에 대항해 감독관들을 죽였고 무덤에서 미라를 끌어냈다. 전에는 신발조차 신지 못했던 자들이 이제는 보화를 차지하고 전에는 호화스러운 옷을 입었던 자들이 넝마를 입고 다녔다. 이런 상황은 오래가지 않았다. 두 번째로 바꾸려 한 사람은 기원전 1370년경 살았던 이크나톤이다. 그는 여러 신을 모시는 이집트의 신비한 풍습에 의심을 품고 자신의 백성에게 말한다. 신은 오직 하나뿐이다. 태양이 신이다. 옛 사원은 폐쇄되었고 이크나톤 왕과 왕비는 새로 지은 궁전으로 갔다. 옛것을 반대하고 새로운 발상을 옹호했기 때문에 궁전의 그림도 다시 그렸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개혁을 싫어했다. 그래서 이크나톤이 죽자 과거 양식이 복원되었다. 그 후로도 3500년 동안 이집트인들은 죽은 사람을 미라로 만들었으며 상형 문자로 글을 쓰고 똑같은 신들을 모셨다. 28. 새로운 신앙. 1500년 이후에는 교황이 로마에 머물렀으며 사제직보다 사치와 권력에 관심을 두었다. 교황들은 예술가들을 불러들여 교회를 짓게 했다. 특히 피렌체의 예술과 호사스러운 생활에 길들여졌던 메디치 가문에서 두 명의 교황이 배출된 후 로마에도 화려한 건물들이 생겨났다. 교황들은 콘스탄티누스 왕자가 세웠다고 전해지며 카롤루스 대제의 대관식도 열렸던 성 베드로 성당이 만족하지 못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규모에서나 아름다움에서나 유례없는 빼어난 교회를 새로 짓기 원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다.
그래서 면죄부를 발부했다. 당시 독일의 비텐베르크에는 아우구스티누스 수도회에 속한 마틴 루터가 살았다. 1517년 면죄부 장사꾼들이 비텐베르크에 와서